안녕하세요, 아텔입니다. 토레스를 운행한 지 벌써 1년 15,000km가 넘었네요. 지난 영상에서는 1년간 타고 느꼈던 토레스의 연비와 주유 용량에 대한 생각을 남겼는데요. 토레스 연비와 주유 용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운전자 입장에서 이런 부분이 개선되면 조금 더 만족스러운 토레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운전자 1인칭 시점에서 토레스의 불편한 진실을 말해보려 합니다. 참고로 제가 운행하는 토레스는 T7의 실내 인테리어로 타공 가죽, 전동 시트, 브라운 시트 등 옵션이 추가되는 하이 디럭스 브라운 인테리어 옵션을 선택한 모델입니다. 운전자 시점에서 불편하게 느낀 첫 번째는 핸들입니다. 아래쪽만 일자 모양인 D컷 핸들이 아니라 윗부분도 D컷으로 디자인된 모습인데요. 이런 핸들을 요트 핸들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보기에는 멋스러워 보이고 날렵해 보이기도 하는데 회전 범위 내 원형이나 D컷 핸들보다 상대적으로 잡히는 면적이 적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핸들의 각진 부분이 손바닥을 누르기 때문에 손바닥이 살짝 아플 때도 있습니다. 토레스의 불편한 진실 두 번째는 음소거와 인포콘 내비게이션 화면입니다. 저는 내비게이션 화면을 끄고 시계 모드로 운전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라디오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시계 모드로 사용하려면 뮤트 버튼을 눌러 음소거를 한 후 다시 뮤트 버튼을 길게 누르면 화면이 시계 모드로 바뀌는데 시계도 크게 보고 음악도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인포콘 화면을 off한 상태에서 음악을 들을 수는 있는데 안드로이드 폰처럼 화면 상단을 아래로 긁어내려 화면을 끄고도 음악을 들을 수는 있지만 시계를 볼 수 없어 저는 이 점이 은근 불편하더라고요. off 화면 해제 방법은 화면을 터치하거나 볼륨 버튼을 조절하거나 또 시계 모드에 있을 때는 좌측 상단에 있는 X자 버튼을 눌러 해제할 수 있는데요. 이 X자 버튼도 작아서 터치하는데 불편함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불편한 점은 공조기 화면과 내비게이션 화면의 연동입니다. 공조기 화면은 인포콘 내비게이션과 마찬가지로 on/off가 가능하지만 보통은 켜두고 운행을 하죠. 근데 에어컨과 히터를 작동해 바람의 세기 또는 송풍 방향을 선택하면 이 내용이 내비게이션 화면에 연동돼 지도를 가리게 됩니다. 평상시는 괜찮지만 초행길, 인터체인지, 고속도로를 갈아탈 때는 순간이지만 지도를 볼 수 없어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번째 불편한 진실은 에어 벤트의 살이 두꺼워 방향제, 휴대폰 거치대를 걸기에 불편하다는 점입니다. 보통 차량의 에어 벤트는 살이 얇아 방향제 클립을 넓게 벌리지 않고도 걸 수 있지만 토레스 에어 벤트는 살이 두꺼워서 세게 밀어야 할 때가 있고요. 위치도 살짝 아래에 있어 휴대폰을 거치할 때 애매한 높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비게이션 좌우를 연결해 사용하는 픽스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흔들림도 없고 높이도 적당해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거치대 정보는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불편한 진실은 선글라스 박스의 부재입니다.
선글라스 박스가 없다고 해도, 선글라스를 굳이 차에 두지 않는다고 해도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shift 박스 옆에 두면 소음도 발생하고 스크래치도 나고 해서 불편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선글라스 박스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불편한 진실은 메모리 시트와 walk-in 스위치의 부재입니다. 운전석, 보조석 모두 전동 시트로 상당히 만족스럽지만 가끔 가족이 운전을 하게 되면 달라진 시트 포지션을 다시 제 몸에 맞추는 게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차박 캠핑을 하거나 뒷좌석에 어르신을 태울 때면 보조석을 앞으로 조금 당겨 공간을 조절할 때가 있는데요. walk-in 스위치가 없어서 차 문을 열고 나가 보조석 문을 열고 시트 포지션을 조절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편한 진실은 around view가 없다는 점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있고 전방, 후방, 측방 센서가 있어서 주차하는 데 도움은 되지만 around view가 있고 없고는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전 이런 불편함이 모두 상쇄될 만큼 토레스에 만족하고 있고요. 다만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 이상 토레스 오너의 1인칭 운전자 시점에서 바라본 토레스 실내 인테리어와 기능의 불편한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